국민연금 보험료, 정부가 대신 내준다고? 심지어 나도 받을 수 있습니다. 월 4만 6천원까지 지원받는 이 제도, 몰라서 못 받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핵심만 바로 알려드릴게요. 구독하고 정부가 주는 꿀혜택 정보 놓치지 마세요. 바로 저소득 지역가입자 보험료 지원제도입니다. 소득이 없어 연금 납부가 중단됐던 분들이 다시 납부를 시작하면 정부가 보험료의 절반을 1년 동안 대신 내줍니다. 최대 월 4만 6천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이 제도로 지원받은 사람 중 90% 이상이 지원 종료 후에도 꾸준히 연금을 납부하고 있습니다. 노후 대비의 끈을 놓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식입니다. 내년 2026년 1월부터는 이 지원 대상이 더 확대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납부 재개자뿐 아니라 일정 기준에 맞는 저소득 지역가입자라면 누구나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외에도 농어업인이나 영세사업장 근로자, 그리고 가사 근로자 등 다양한 국민연금 지원 제도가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막막했던 노후 준비, 정부 지원금으로 다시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